반가워요. 고 오리 에, 한 쌍의 사랑을 봅니다. 우리는 코로나 이 정국을 경제적으로 매우 어려워지는 이 시국을, 세계가 혼란스러운 이 때를 백 퍼센트 긍정적인 마음으로 해결할 수 있다고, 이겨낼 수 있다고 이 연사 힘주어 말합니다. 백 퍼센트 긍정적인 마음이 무엇이겠습니까? 모든 것은 잘 되리라. 모든 것은 아름답게 마무리되리라. 모든 것은 우리와 함께 축복하고 행복해 거룩한 삶이 되리라. 이렇게 생각하면서 여러분이 열심히 성실히 힘차게 희망차게 이렇게 나가면 일은 절로 완벽하게 아름다움을 향하여 달려갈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저 오리처럼 단 한 사람이라도 제대로 사랑해서 이 지구별에서 이안 없는 삶을 가꾸어 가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기는 천 미터 지점입니다. 우리가 천이 공이 몇 개입니까? 세 개죠. 공이 세 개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늘에도 삼신이 있고 하늘에도 세 개의 하늘이 있고, 이러한 것을 축약적으로 말해주는 숫자 천입니다. 예, 이 사람의 아들이 예, 부천에서 모범적으로 잘 살고 있는 것은, 그러니까 예, 선율이와 강상이를 낳고 또한 자기 부인을 예, 잘 감싸고 사랑하여 성공한 가정으로 만든 것은 천 미터 지점에서 쭉 얘기를, 하늘에도 삼신이 있으며 하늘에 삼천이 있으며 모든 것은 조화짜리 일차적으로 하모니를 이루어야 한다는 것이 섭리가 아니겠습니까? 만약에 조화를 이루지 못하면 우리는 모두 깨져버리는 희망 없는 지구별에서 어려움을 겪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백 퍼센트 긍정적인 마음을 가짐으로써 어떠한 고난도 잘 헤쳐갈 수 있다는 것이 이 사람의 견해입니다. 생각입니다. 여러분 함께 하나, 둘, 셋 이렇게 삼신의 조화를 이루고 이 세상과 더불어 인간과 땅과 하늘이 조화롭게 아름다운 꽃을 피워낼 수 있도록 함께 노래하고 춤출 수 있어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또 저 찬란한 해님의 미소를 우리가 그득 느끼면서 축복을 그대로 느끼면서 행복하고 거룩한 삶을 위하여 함께할 수 있음이 얼마나 좋습니까? 비록 코로나로 여러 가지 어려운 일로 힘이 듭니다마는 우리는 백 퍼센트 긍정적인 마음으로 이 난국을 헤쳐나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함께 춤추며 노래하면서 이어갈 수 있도록 해야 하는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모든 것은 잘 되리라. 지금의 이러한 상황이 결국에 인간의 잘못으로, 인간의 욕심으로 이와 같은 일이 벌어졌다고 생각하는데, 이 해결점 또한 인간이 정신을 참으로 차림으로써 밝은 마음으로서 긍정적인 마음으로서 이것을 헤쳐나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저 시냇물의 물소리는 저들의 일을 제대로 제대로 노래하면서 춤추면서 변함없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 역시, 인류 역시 인간이 해야 할 일을, 인간이 살아 해야 할 일을 계속 해 나가야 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 고맙다고 하는 것은 이 사람이 생각했을 때 가장 고마운 행위를 어떠한 식으로 표시할 수 있겠는가? 고려가 망하고 백제, 신라와 당나라가 서로 짜가지고 고려를 망하게 할 때 마지막 왕의 아들 약광이 일본으로 건너가 가지고 일본의 고마라고 하는 마을을 만들었어. 거기에서 일본 사람들은 그 약광 왕자를, 약광 왕자를 부처님처럼 모셨어. 그래서 그 고마가 지금은 아름다운 마을로서 일본의 자리를 하고 있다. 그러한 정신, 평화의 정신, 인류가 생명을 계속 이어갈 수 있는 정신, 저 본신본 태양의 정신, 그것을 유전으로 남겨준 일본 유민들, 고려 유민들, 그들에게 감사하고 고마워하면서 고마 마을의 그 기운 고맙고 고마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어루! 천사백오십 미터 지점. 하늘에서 죽어도 우리는 철학적인 삶을 완성해야 한다는 것이 지금의 문자로서 이 사람에게 들려주는 소리를 듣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우리는 긍정적인 마음 백 퍼센트로서 이 지구별이, 이 우주가, 우주와 함께 지구별이 조화롭게 꽃피울 수 있도록 계속 희망찬 지구별로 나갈 수 있도록 함께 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루! 네, 천오백 미터 십오야 밝은 달 천오백 미터 천오백에 공이 두 개다. 하늘이 두 개다. 천에는 하늘이 세 개요, 천오백에는 하늘이 두 개라. 그 기운이 뻗치는 숫자가 천오백 미터. 그 기운으로 여러분과 함께 하면서 우리가 우리의 숙제는 백 퍼센트 긍정적인 마음을 갖는 것, 백 퍼센트 긍정적인 마음으로서 어떠한 상황도 우주의 섭리에 따라 돌아갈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과 함께 생각해 봅니다. 천오백오십 미터, 천오백오십 미터, 예, 천오백오십 미터, 십오야 그 절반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무엇인가? 하늘이 하나 있는 곳에 백오십오의 그 소리가 우리에게 얘기하는 게 무엇인가? 백 퍼센트 긍정적인 마음, 백 퍼센트 그 긍정적인 마음 속에서 우주의 섭리가 살아 숨쉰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어떠한 고난에서도 이겨낼 수 있음을 우리는 함께 느끼고 감사하고 축복하고 거룩한 삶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바로 <clears throat> 오늘 또 대한민국의 예술인으로서 작품을, 큰 작품을 만들기 위해 오늘 또 이 자리에 나섰습니다. 예, 결론적으로는 백 퍼센트 긍정적인 마음으로 이 난국을 헤쳐나가야 한다는 것이 이 사람의 생각입니다. 예, 설령 내일 당장 이 세상이 끝난다 하더라도, 누가 그랬습니까? 내일 세상이 끝난다 하더라도 오늘 나는 무엇을 할 것이냐? 사과나무 한 그루를 심으리라. 누가 그랬습니까? 사과나무 한 그루를 심기 위해, 그리고 이 지구별을, 지구별에 남길 수 있는 씨 하나, 이 사람이 죽어 남길 수 있는 그 하나, 예술인은 예술인답게, 일하는 사람은 일하는 사람답게, 모든 작업하는 일마다 이 지구별이 긍정적으로 가벼워져서 더 높은 차원으로 갈 수 있도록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어제 목성과 토성이 만났다고 합니다. 예, 별자리 앱을 보니까 서로 만나가지고, 예, 이 사람의 눈에는 목성밖에 보이지 않았어요. 토성과 목성이 하나 된 것으로 생각합니다. 목성이 내성과 외성에, 외성에서 가장 큰 별로 다섯 번째 위치하고 있는데, 그 다섯 번째가 이 사람의 부인 오순이라고 하는, 오행철학이라고 하는 그것과 맞물려 있어서 참으로 재미있었습니다. 그러한 것을 예, 생각하면서 오의 중요성, 당연히 오의 중요성은 짝수의 중요성이 되지만은 이 오 홀수의 중요성 중심에 오가 있고 짝수의 중심에 육이 있다. 만약에 여자가 오를 가지고 이 지구별을 흔들었다고 한다면 남자는 육을 가지고 흔들 수 있어야겠습니다. 그러니까 조화를 하려면은 오와 육이 함께 어우러져서 오, 육, 삼십을 만들든지 오와 육을 더해서 십일로 만들든지 이와 같이 해서 영원한 생명을 이어갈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지금은 우선 당장 해결할 수 있는 것은 모두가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이 지구별에 인간이 살아남을 수 있는, 인류가 살아남을 수 있는 길을 제시하는 겁니다. 그걸 알고 가야 하는데 백 퍼센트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예, 어제는 목포, 어, 해양대학에서, 예, 목포에 있는, 예, 공생재활원에 김장김치를 제공했다는 뉴스를 봤습니다. 공고된 걸 봤습니다. 참으로 거룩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좋은 일입니다. 착한 일입니다. 예. 나보다 못한 사람, 어려운 사람에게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것, 그것은 이 지구별이 영원히 존재할 수 있는 근거가 되고 지침이 되는 것입니다. 그걸 통해서 우리는 모두가 함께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걸 홍익재인의, 홍익인간의 이념으로 지금까지 이 대한민국을 이끌어온 게 아니겠습니까? 그 홍익인간, 홍익재인의 마음, 제세이화하는 마음, 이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어야 하고, 그렇게 함으로써 이 지구별은 영원히 모범이 되는 물체, 모범이 되는 물질 세계에 지침을 제공하게 될 것입니다.
목포 배대에서 예, 공생재활원에게 김장김치를 제공하는 그것을 보고 이 사람은 감동했습니다. 예, 진정 이 시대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 이 지구별의 오억 명의 인류가 죽어간다는 사실, 기아 때문에 죽어간다, 먹고 살 것이 없어서 죽어간다. 그것에 대해서 우리는 심각하게 생각을 하고 같이 더불어 살 수 있는 길을 모색해야 할 것입니다. 예, 그것은 무엇보다도 긍정적인 마음으로 모든 것은 잘 되리니, 이 코로나가, 코로나가 비록 우리에게 고통을 안겨주고 있지만 그것은 정신 차리라는 메시지로 보입니다. 이 코로나가 를 그러니까 이 지구별의 예, 예, 수용 인원, 예, 이 사람이 생각할 때는 육십억 정도가 어, 가장 이렇게 살기 좋은 것이 아닌가 싶은데 이미 칠십오억을 넘어서 어, 굉장히 과포화된, 포화된 그런 어, 시공에 있습니다. 우리 이게 조절을 해야 하니까. 그리고 문제는 탐욕스러운 마음에 자원의 낭비가 너무 심하다. 거기에 한 브레이크를 걸고 있는 것이 것이고, 그렇게 해서 이 자원 낭비가 곧 좋지 않는 그러한 어, 원소들, 요소들, 좋지 않는 기운, 에너지를 만들어내고 있다. 이것을 제어해야 하는 것이 오늘의 현실의 목표가 아닌가. 그래서 긍정적인 백 퍼센트 긍정적인 마음을 먹지 아니하고서는 이 난국을 헤쳐나가기가 어렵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예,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또 네, 다음에 보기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차려 열중쉬어 일대흑기마세 이황극 삼십무극향 일대흑기마세 바로 중국어로는 加油! 기름을 팍팍 쳐라! 세상이 잘 돌아가도록 加油! 네, 감사합니다.
예. 됐어.
중국어로는 加油! 기름을 팍팍 쳐라! 세상이 잘 돌아가도록 加油! 네, 감사합니다.
예. 됐어.